네, 우리는 계속해서 구약의 가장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해 분노하시고 오늘도 이 재앙을 예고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토록 이스라엘에 대해서 진노하고 계신 것입니까? 내 백성, 내 아내 이스라엘이 남편 되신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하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바람 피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구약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결혼 관계로 많이 묘사되곤 합니다. 신랑이신 하나님은 신부인 이스라엘을 많이 사랑하십니다. 아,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고난당하고 있을 때 이 시내산으로 건져내시죠. 거기서 레위기의 언약을 맺고 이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민수기 광야 신혼여행을 떠납니다. 그 후에 이 가나안 땅에서 이 가나안 땅이라는 신혼집을 마련하시고 이동한 후에 본격적인 신혼생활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신혼여행 짐을 풀기도 전에 신부된 이스라엘이 온갖 이방신을 데려다가 간음하고 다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남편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당장에 이혼해야 되는 것 아닌가 말씀하시지만 그것은 아내에 대해 애정이 없을 때 하는 얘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마치 사막에서 이 포도나무를 만난 것처럼 사랑하셨습니다. 마른 땅에서 오아시스를 만난 것처럼 사랑하신 것이죠. 간음한 아내라도 돌아오기만 하면 언제든지 받아주실 이 마음이 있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람난 아내를 좀 돌이켜 보려고 몇 번이고 혼내 보십니다. 이민족 저민족 불러다가 회초리도 때려 봅니다. 그래도 안 돌아오는 거죠. 그 내용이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본문 십오 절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 분향하거니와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들의 길 곧 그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 곧 닦지 아니한 길로 행하게 하여.
허무한 것에 분향하고 하나님을 떠나 간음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이죠. 결국 하나님은 예레미야 같은 대언자를 불러서 이스라엘에게 보냅니다. 아, 예레미야야, 너는 지금 내 마음을 알고 있지 않니? 네가 대신 가서 내 애타는 마음, 신랑의 마음을 신부에게 전해주거라. 정 안 되면 울어서라도 좀 데리고 오너라. 부탁하신 것이죠. 그런데 그 이스라엘이 예레미야의 말을 듣기는커녕 울어가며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이 예레미야를 이 구덩이에 던져버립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죽이려고 하는 거죠. 오늘 본문 이십 절에 이 기가 막힌 이야기가 또 나오고 있죠. 이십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찌 악으로 선을 갚으리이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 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우리가 예레미야를 소위 눈물의 선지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실 그 예레미야의 눈물은 하나님의 눈물입니다. 하나님의 눈물을 예레미야가 대신 흘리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시고 사모하십니다. 하나님은 어찌 보면 이스라엘 외에는 관심이 없으십니다. 그런데 이 되먹지 않은 이스라엘이 도무지 하나님께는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짝사랑을 해보셨습니까? 내 사랑을, 이 불타는 사랑을 받아주지 않는 이 끔찍한 경험을 해보셨나요? 하나님이 지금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 특별히 우리가 읽고 있는 예레미야 같은 선지서들을 읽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심정을 읽는 것입니다. 이 선지서를 읽으면서 하나님의 마음, 그 심정을 읽지 못했다. 그러면 선지서를 바로 읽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울고 불며 아파하시는 그 모습이 보여야 하는 것이죠. 저는 예레미야서를 쭉 읽으며 이 하나님의 애타는 사랑과 이 눈물이 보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으셨다면 예레미야서가 이렇게 두꺼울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애초에 애정이 없었으면 아주 간단합니다. 저 바람난 아내 이스라엘, 내가 뭐 사랑하지도 않고 아껴볼 것도 없으니까 그냥 바람 실컷 피다가 멸망하도록 냅둬버려라. 이렇게 하면 끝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불붙는 사랑은 차마 그렇게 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보내보고 이사야도 보내보시고 스바냐도 보내보시고 호세아도 보내보시는 거죠. 하박국도 보내보시고 말라기까지 보내보시는 것입니다. 정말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십니다. 사랑하니까 이렇게 매달려 보는 것이죠. 그런데 아무리 보내봐도 안 되니까 결국 하나님이 바벨론이라는 몽둥이를 들어서 칠십 년 동안 매질을 좀 하십니다. 아, 그렇게 이방 민족에 팔려가면 이 정신을 좀 차리겠지, 이런 기대가 있으셨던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매질을 당하고 칠십 년 만에 돌아와서도 우상숭배를 또 합니다. 그래서 아, 결국 하나님이 직접 등판하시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와서 직접 와서 설득하면 좀 돌아올까 기대해 봤는데 아, 그 아들까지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 입장에서는 모든 것을 다 해봤지만 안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이 다 하시면 다 될 것 같지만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 태양계를 손가락으로 움직이시는 이 능력의 하나님이시지만 우리의 마음만은, 이스라엘의 마음만은 강제로 움직이실 수가 없습니다. 사인은 주시죠. 촉구는 하시지만 최종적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일은 우리의 자유의지에 맡기십니다. 아, 결국 지옥이라는 것도 하나님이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선택하는 것이죠. 천국도 하나님의 초청에 응답하여 내가 결정하여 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선악과를 만드신 이유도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로봇으로 창조하지 않으셨죠. 반드시 하나님만을 사랑해라 라고 설정해 놓은 로봇이 하나님 사랑합니다. 백 번 천 번 외쳐본들 그 사랑이, 그 사랑의 고백이 하나님 마음에 감동이 되겠습니까? 그렇게 사랑받을 바에야 안 만드는 게 낫죠. 진짜 사랑이란 사랑하지 않을 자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얼마든지 다른 신을 선택할 수 있지만 그 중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 하나님이 받고 싶은 사랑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의 기계적인 억지 사랑을 받고 싶은, 받고 싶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진심의 선택을 지금 이 순간도 받고 싶으신 것이죠. 에덴 동산 같으면 이 아담과 하와 이 선악과를 먹을 수 있지만, 그럴 자유가 있지만 하나님을 사랑해서 먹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도 마찬가지죠. 나오지 않아도 될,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아도 될 수백 가지의 이유가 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한 가지 이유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이 선악과를 만드신 이 하나님의 마음과 모두 맞물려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애타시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도 우리의 마음, 이스라엘의 마음을 얻는 것은 하나님 마음대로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런 이유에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 무조건 되게 해달라고 떼쓰지는 맙시다. 우리가 어릴 때야, 초신자 때야 내 마음대로 안 되면 아이 때야 엄마에게 짜증내고 울기도 하지만 머리가 다 커서까지, 결혼해서까지 엄마 아빠에게 떼쓰면 되겠습니까? 아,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하나님도 어려우신 일이 있군요 생각하고 이 하나님의 때로는 그 어려운 입장을 이해해 드릴 수 있는 철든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됩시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 성숙하게 되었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